아우, 이제야 뜨네 얘가. 이거 추업주 끝나고 롤 쳐서 뭔가 거시기거시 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구원 하나 괜찮을 것 같아요. 구원 하나 가죠. 이거는 그냥 이온으로 남겨두고. 이 집 바드 미쳤네? <laughs> 나 바드 맛집인데 여기? 그래, 그 스쿼드로 니가 이기면 안 되지. 내가 바드한테 템 넣었잖아! 네. 아, 바드한테 템 넣고 왜 이렇게 저항이 거세. 거세 하고 싶네? 아, 복원 만들어야 되는데 복원이 <laughs> 복원 에바띠인데? 그냥 오공 먹고 육시공 맞추자. 복원 에바띠긴 해. 일 원짜리 복원은. 이러면은 이제 일라 팔고 이렇게 해서 일라 팔고 이거 주고 몰자. 이렇게 하자. 절대 제라스 근처에 아무도 오지마. 육시공 하려면은 뭐 필요하지? 리븐이랑 리븐의 아 쓰레쉬. 육시공이니까 뭐 이겠죠? 와, 구렙! 아니 이 사람 구렙에 지금 미쳤는데? 구렙에 오십 원 있어 이 사람. 니코까지 했네? 정신이 나가셨는데? 얘 좀 세게 패자 얘들아. 아, 얘 일낼 것 같은데 얘? 지금 진짜 스쿼드도 저렴해가지고 팔고 뭔가 할 것 같은데 저 친구는? 여기는 잡았죠? 엄청 약하시네 여기는. 복원이 없어서 딜이 안 되나? 나이스, 잡았다. 이거 쓰레쉬 한 장 나오면은 그냥 바로 갈아버릴 텐데. 이거 복원 안 나오면 그냥 총검 넣어야겠다. 총검 아니면 랍돈? 랍돈도 괜찮고. 랍돈이야? 어우 쉣. 아, 랍돈이야? 일단 이온에 랍돈에 총검 해야겠네. 아, 필요없는 게 낫네. 총검 이자자. 쓰레쉬만, 어, 그렇지. 완벽.
그리고 뭐라 절대 뭐라 쓰레쉬 근처에 나 아무도 못 오게. 엎칠까? 엎치고 오코 이상 하나 더? 밤끝을 넣는 이유 나오죠? 그냥 암살자들 왔다 그냥 바로 다른 애 죽이러 가지. 와, 이 사람도 사고 치려고 한다. 구렙에 오십 원 왜 이렇게 많아? 아, 사고 칠 애들이 많아. 빨리빨리 죽여야 돼. 오공. 얘도 구렙에 오십 원. 얘도 구렙에 오십 원. 나이스. 나도 리븐이나 오공 삼성으로 맞받아 쳐야겠는데? 리븐이 뭐지? 완전 에이피네? 이지템 넘겨도 되겠는데? 와, 여기 아직도 바드 써? 양심 뒤졌니? 양심 뒤졌는데 이 사람? 아직도 바드를 쓴다라? 죽어. 어어, 구렙에 오십 원 돈 쓴다 얘는. 얘는 티모, 아, 저격수대. <laughs> 얘, 얘 피 왜 이러냐? 진, 아하하하. 야, 친구야, 니진 걸레짝 됐어. 아식구름이. 일단 여기서, 아, 리븐템을 먹을까? 리븐템 이 보이는 거 없네. 어, 리븐이 있어. 그냥 리븐을 먹자. 레드도 있네. 레드 리븐 주고. 레드에, 레드에 쇼진의 총검? 나쁘지 않, 나쁘지 않아. 어우, 리븐 각인데? 제라스 버려. 다시 들어와. 아, 제라스 버려. 리븐이 왔네. 얘 뭐 하려고 한다 얘? 이제 지금 죽여야 돼. 피 십오? 십오면 한 번에 죽일 수도 있어. 못 죽이면 사고 난다. 쟤 오코 삼성 찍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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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죽어. 아후, 쉣. 나도 이제 돈 좀 써볼까? 이집 팔고 갈아주고 리븐 사코만 챙겨보자.
안 찍어요. 이건 찍어. 이건 한번 져줘. 애들의 사기를 끌어올려. 아, 클론이네. 어우, 리븐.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지는 모습 보여줬고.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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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 킹분 킹분 어디 갔어? 누구세요? 까비. 오공 팔면서 리븐 짰자. 후후. 팔 사람이 없네. 이러면 제라스 나가. 리븐 맛 좀 보자. 어떤 녀석인가. 첫인상이 중요해 리븐아. 우리 맛만 볼게. 리븐 뭐 평타 싸게야? 어? 어? 제라스 너 다시 와야겠네. 제라스야? 리븐이 혼자 안 된대. 뭐야? 리븐 너무 애긴데? 응애야. 일단 어머그. 아니, 사코 삼성 맞아. 사코 삼성 아닌 것 같아. 아, 천상. 천상 들어갈 자리 없죠? 리븐 한 번만 더 믿어볼게. 리븐. 리븐. 리븐 세 번째 궁. 쾅! 일성제라스가 오천 들, 이천삼. 괜찮은데? 수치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애가 삐졌나? 레드 줘서? 서포터 아니라고 시위하는 건가? 얘 옷은 왜 이래? 오케이.
리븐 궁. 어? 아, 제라스. <laughs> 우선 뭐 리든 나쁘네요. 지지.